네, 오늘은 전도서 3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우리 인생이 우연의 연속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연한 일들이 이어져서 결국에는 우리 인생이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 인생은 우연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우연한 모습으로, 우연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 말씀만 봐도 우리 인생이 우연으로 이루어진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그런 필연적인 인생이 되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분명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연은 없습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도 보면 전도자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가 모든 것도 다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 이런 이제 고백을 합니다. 우리 1절 말씀 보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아멘. 여러분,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 이 말씀은요, 우리 인생이 우연의 연속이 아니라 다 필연적인 삶의 모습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 전체가 정해진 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정해진 대로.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 이 말씀은 우리 인생이 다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가 우리 인생이 어떻게 정해져 있는가 그걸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한번 그 모습을 보십시오. 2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이거든요. 우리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2절에 보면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은 우리 인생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어떻게 이야기하죠? 언제부터 언제까지라고 말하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 인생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전도자도요, 우리 인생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이렇게 시작하면서 날 때부터 해서 죽을 때 그 사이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지금 다 쭉 설명하는 거예요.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이렇게 쭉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생이 이렇게 다 때가 있다, 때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때가 있다라는 건 이게 그냥 우연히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정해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정해졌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면 전도자가 지금 이렇게 모든 것이 다 정해져 있다, 때가 있다 이렇게 말씀할 때 그 모습이 어때요? 계속해서 어떤 양상으로 이 말씀이 지금 이어집니까? 마치 동전의 양면을 설명하는 것처럼, 좋을 때가 있으면 나쁠 때가 있다. 선한 것이 있으면 악한 것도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양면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날 때, 죽을 때, 심을 때, 뽑을 때, 죽일 때, 치료할 때, 헐 때, 세울 때, 이렇게 계속해서 양면을 지금 이야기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전도자가 우리 인생이 정해진 때에 따라서 그렇게 이제 흘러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냐면 항상 좋거나 항상 나쁘거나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인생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정해진 대로 가요. 그런데 그 정해진 대로 가는 모습이 그냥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좋다, 항상 나쁘다 이게 아니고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우리 인생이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다는 거 믿으십니까? 네. 항상 좋은 게 아니라 항상 나쁜 게 아니라 어떨 때는 좋기도 하고 어떨 때는 나쁘기도 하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모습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항상 동일하지 않다. 이거는요, 정말 우리에게 감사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이 항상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힘든 일이 있을 때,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을 때, 그래, 언젠가는 이 어려움도 지나가고 좋은 일이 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항상 똑같다 그러면 지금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할까요? 계속해서 어렵겠지라는 생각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어렵지만 이 어려움도 지나가고 좋은 일이 온다, 이런 소망이 있으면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갑니까? 참아요. 힘든 일이 생겨도 어려움이 있어도 좌절하고 삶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그래, 언젠가는 좋은 일이 오겠지, 좋은 때가 오겠지라고 생각하면서 그 어려운 순간들을 이겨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죠? 항상 어려워만 돼보세요. 어렵다라고만 해보세요. 어떻게 살아갑니까? 또 여러분, 이 말씀은요, 반대로 항상 좋을 수만은 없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지금 내가 좋은 일을 이루어가고 있다. 좋다. 그때 언젠가는 나쁜 순간이 우리에게 온다. 이걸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좋은 시절을 보내고 있다라고 할 때 자만하거나 교만해야 하지 않는 겁니다. 우쭐대지 않는 거죠. 나도 지금 좋은 일이, 좋은 시절이 가고 있지만, 좋을 때가 오고 있지만, 아니 지나가고 있지만, 그러나 이 순간도 언젠가는 멈추고 또 어려운 시기가 올 수도 있으니 그 시기가 왔을 때 내가 잘 대비하기 위해서 우쭐대지 말자, 자만하지 말자, 겸손하자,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삶이요, 항상 동일하지 않다. 이게 너무나 감사한 일이라는 겁니다. 네. 힘들 때는 그래, 이 또한 지나가리라 <laughs> 이러면서 삶을 살게 되고, 또 좋을 때는요, 너 교만하지 마, 언젠가는 넘어져, 그때가 올 때 너 그러다가 나중에 정말 부끄러움 당한다, 이러면서 자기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뜻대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정해 놓으셨냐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이렇게 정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일이 있을 때 일희 하지 마시고요. 나쁜 일이 있을 때 일비하지 마시고 늘 겸손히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전도자는 우리 인생이 항상 똑같지 않다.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 잘 살려면 정말 하나님 붙잡고 늘 겸손하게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전도자가 모든 것이 때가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는 진짜 이유는요, 이 때를 정하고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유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9절에 전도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유익이 있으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 말씀은 아무리 사람이 수고하고 애를 써도 자기 인생을 자기 스스로 자신의 뜻대로 주관할 수 없다. 이걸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이야기하냐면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이렇게 전도자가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시는 걸 내가 보았다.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내 인생의 노고와 애씀이 어디서 왔냐면 하나님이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수고하고 애를 써도 그것으로 인해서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유익이 있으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가 내 뜻대로 좀 해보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좀 내 인생을 살아보려고 막 수고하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돼요. 왜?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관하려고 해도, 내 뜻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해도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냐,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정하셨냐면 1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요 다 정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계획하시고 주관하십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하셨냐면, 어떤 모습이 되게 하셨냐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때를 따라 아름답게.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세워 놓으신 줄 믿습니다. 왜 나는 항상 이렇지? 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 언젠가는 아름다운 때가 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걸 잊지 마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요 영원에 해당되는 이 영역은 이 세상에 속한 영역이 아니에요. 그죠? 이 세상은 영원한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건 하늘 영역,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영역을 지금 이야기하는 건데, 그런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사모함, 어떤 영적인 존재에 대한 사모함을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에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신에 대해서 생각하고 어떤 영적인 존재들에 대해서 이렇게 막 탐구하는 그런 일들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 안에는요 영적인 것을 탐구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셨다라는 거죠. 근데 결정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때, 우리 인생의 때를 우리가 아무리 알려고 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하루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 아십니까? 내가 누구를 만나게 되고 어떤 말을 하게 되고 무슨 일을 하게 되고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다 아시겠어요? 모르시잖아요. 그죠? 뭐 오늘 하루 내가 가게에서 일할 겁니다. 이 정도는 <laughs> 아시죠? 네. 오늘 저 집에 있을 건데요. <laughs> 네, 이 정도는 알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뭘 하고 뭘 말하고 뭘 보고 어떤 행동을 취하고 이걸 디테일하게 우리가 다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앞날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 전혀 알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인간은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인생을 정하실 때 뭐 때를 따라서 아름답게 지으셨고 사람의 마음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고 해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전혀 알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누가 전적으로 누가 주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네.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모든 것이 정해지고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우리 인생을 내가 좀 이렇게 내 뜻대로 살아보려고 막 애를 쓰잖아요. 근데 절대로 내가 내 인생을 정말 1초라도 주관할 수 없다. 이걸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관자다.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인생을 주관하고 계신다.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이 내가 내 뜻대로 어떻게 좀 해본다라고 할 때 불가능하다는 것 믿으십니까? 네, 그거 인정하셔야 합니다. 네. 오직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관자 되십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거죠. 네. 그걸 믿을 때 우리 인생이요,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요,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요? 내가 내 인생을 주관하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그죠? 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인데 내가 왜 내 인생을 주관하려고 하나? 하나님께 맡겨야지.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자도요, 이걸 깨달았어요. 아, 내 인생은 내가 주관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살지? 내 인생을 내가 어떻게 사는 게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일까? 이걸 고민을 하다가 발견했어요. 알게 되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 12절에서 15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나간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전도자는요, 아, 내 인생은 내가 주관할 수 없구나, 내 인생은 오로지 하나님만 주관하실 수 있구나, 이걸 깨달아서 어떻게 살기로 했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겠다. 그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지금 본문을 보시면 세 가지의 모습을 설명을 해주는데요. 첫 번째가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삶을 살아갈 때 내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거, 그걸 이루어가는 것이 가장 좋은 모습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갈 때 내 인생이 하나님의 뜻대로 주관되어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나님 앞에 복받는 삶이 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들을 이루어 가야죠. 그죠? 그래야 하나님이 복 주시지 않겠습니까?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내가 삶을 살아가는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악한 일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하나님이 매일 징계하시지 않겠어요? 또 13절을 보시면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이 모습은요, 내가 땀 흘리고 내가 열심히 수고해서 얻어진 결과, 그게 아, 이게 낚시구나, 이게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이걸 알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걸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사냐면 어떻게 해서든지 수고하지 않고 더 많이 얻으려고, 땀 안 흘리고 더 많이 얻으려고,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낙을 주시냐면, 우리 인생에 어떤 낙을 주시냐면 수고하고 애써서 그것을 통해서 얻는 결과, 그걸 우리에게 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수고하고 땀 흘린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선물이구나, 하나님의 선물이구나라는 걸 깨닫고 그렇게 살려고 한다라는 거죠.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땀 안 흘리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이 <laughs> 먹을까? 어떻게 하면 수고 덜하고 <laughs> 더 많이 가질 수 있을까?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수고하고 땀 흘린 만큼 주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전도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심인 줄 내가 알았도다. 아멘. 우리 인생을요, 내가 덜하거나 덜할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내 인생을 주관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시지, 그걸 기억하면서 그렇게 그 하나님을 붙잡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결국에는요, 삶을 살아가는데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신 이유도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셔서 예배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 내 인생 내가 더하거나 덜할 수 없지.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그러니 하나님을 붙잡아야지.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경외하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이 인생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 그리고 내 인생을 내가 주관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요, 분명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전도자가 그 세 가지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 모습 기억하고 우리가 이렇게 삶을 살아가시면 분명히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그렇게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내 인생을 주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결국에는 그 모든 것들이 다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결국 인생을 방황하게 됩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우리 인생이 다 때가 있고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이루기 위해서 또 힘쓰겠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붙잡고 오늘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전도자가 깨달은 것처럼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붙들어